민주당 인재 영입 3호 경찰국 반대 류삼영 전 총경. 박승철 기자. 류삼영 전 총경이 더불어민주당 영입 인재 3호가 됐다. 영입 인재 2호였던 IT 전문가 이재성 씨가 서부산 출마를 공언한 가운데 부산 지역구 출마 가능성이 거론되는 류 전 총경의 영입으로 부산 지역 총선 전략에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된다. 더불어민주당은 18일 오전 국회에서 인재영입식을 열고 류 전 총경 영입을 공식적으로 밝혔다. 류 전 총경은 지난해 7월 행정안전부 경찰국 신설에 반대하기 위해 전국 경찰서장 회의를 주도했다가 정직 3개월의 징계를 받았다. 올해 7월 정기 인사에서 경정급 보직인 경남경찰청 112 치안종합상황실 상황팀장으로 사실상 좌천성으로 발령이 되자 경찰을 떠났다. 이날 영입식에서 이 대표는 류 전 총경에게 직접 당 점퍼를 입혀주며 환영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이 정권의 경찰 장악 시도에 저항한 중심적 인물이 바로 류삼영 전 총경이라면서 무서운 정치 권력에 맞서서 국민 경찰로서의 길을 제대로 가고자 했던 류 전 총경의 용기를 정말로 감사하게 생각한다고 말했다. 이어 앞으로 용기 더 100배에서 경찰이 국민의 신망을 받는 존재로 다시 태어날 수 있도록 또 정치 권력이 다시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저버리고 경찰을 자신의 수족으로 만들려고 하는 그런 시도가 없어지는 세상을 함께 만들면 좋겠다고 말했다. 류 전 총경은 윤석열 정부는 취임 초부터 고위 경찰의 인사권을 행사하는 경찰국을 행정부 내에 신설했고 경찰 수사권을 가로채기 위해 검찰 출신 인사를 경찰의 국가수사본부장으로 임명하기도 했다면서 윤석열 정부가 경찰을 장악하려는 일에 단호하게 맞서야 한다고 생각한 것도 경찰은 권력의 편이 아니라 국민의 편에 서 있어야 한다는 믿음에서 시작된 용기였다고 말했다. 이어 역사를 되돌아보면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등 모든 독재 정권은 경찰 장악을 위해 행안부의 전신인 내무부의 경찰국을 설치했고 민주정권이 들어서면 내무부에서 경찰국을 분리했다면서 정권에 장악된 경찰이 어떤 잘못을 했는지는 역사가 증명해준다고 말했다. 류 전 총경은 또 지난 30년간의 경찰의 민주화, 정치적 중립의 성과가 윤석열 정권의 등장으로 일순간에 무너졌다면서 무도한 정권으로부터 경찰을 지켜내고 우리나라의 민주주의를 회복하기 위해 싸우고자 여기에 왔다고 말했다. 류 전 총경은 특히 검찰의 수사권 남용을 질타했다. 그는 누군가 수사권을 갖고 보복하면 그게 깡패지 뭐냐라고 이야기했다면서 지극히 당연한 말이지만 오늘날 검찰의 수사 행태에 많은 사람이 우려하고 있다고 말했다. 이어 검수원복에 대해 헌법 질서를 교란하는 시행령 쿠데타라면서 윤석열 정부가 망친 것들을 조속히 정상으로 돌려놓겠다고 말했다. 류 전 총경은 부산에서 태어나 경찰대 사기로 졸업했고 부산경찰청 광역수사대장 반부패 수사대장을 역임했고 부산연제 영도 울산 중부경찰서장 등을 지냈다. 류 전 총경은 구체적으로 출마 지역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준비된 바가 없고 결정된 바도 없고 결심한 바도 없다면서 35년간 경찰 공무원이었던 만큼 굳이 상임위를 물으신다면 경찰 업무를 다루는 행정안전위원회를 담당하고 싶다고 말했다.
아직 정해진 바는 없지만 류 전 총경의 부산 출마가 점쳐지고 있다. 그는 부산 중구 출신이며 경찰서장으로는 연제구, 영도구와 인연을 맺었다. 특히 지난 14일 부산 진구 서면 영광도서에서 자신의 저서 나는 대한민국 경찰입니다 출판기념회를 열어 이 지역 출마 가능성도 거론된다. 민주당은 앞서 기후 환경 전문가인 박지혜 변호사와 NC소프트 임원 출신 이재성 씨를 영입했다. 박 변호사의 출마 지역은 정해지지 않았으나 이 씨는 이른바 낙동강 벨트가 있는 서부산 출마 계획을 밝혔다.